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연필 꽂이나 이런 다양한 용도로 꽂이를 할 수 있는 작품을 만들어 볼 건데요. 자, 이번 시간에는 젯소를 바르지 않고 오늘 바로 색깔을 올리면서 나무 결 느낌 내는 방법을 해볼 거예요. 자, 보시면 안에는 제가 선생님이 어두운 색으로 먼저 안에부터 발라요. 항상 물체가 안에 홈이 있거나 바르기가 어려운 부분은 모서리나 안쪽부터 발라서 바깥쪽으로 나오시면 됩니다. 자, 일단 사포질을 한번 한 후에 우리 사포로 열심히 부드럽게 만들어 줘야 돼요. 이게 약간 거칠어 있기 때문에 사포로 부드럽게 만들어 주시고요. 물을 많이 섞어서 이번에는 색을 발라 볼 건데요. 자, 보시면 이렇게 로우 엄버색 나무 색깔로 이렇게 물을 넣어서 골고루 섞어 주신 다음에, 자, 결을 그대로 살리면서 한 방향으로 색깔을 발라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나무 느낌 내서 붓이 튕겨지면 나중에 물감이 튀고, 아크릴 물감은 한번 튀면 바로 닦아내지 않으면 잘 지워지지가 않기 때문에 교복이나 이런 거 사용할 때 우리 대면 수업할 때는 조심해서 칠해줘야 돼요. 자, 이렇게 놓고 안을 칠해놨기 때문에 선생님은 안으로 해서 결을 따라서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뺑 둘러서 적당량을 발라주시면 되고요. 자, 골고루 붓 결 그대로 나무 결대로. 자, 선생님이 대면 수업 때도 설명을 했었고 동영상으로도 설명을 해줬었는데, 이 생나무와 진짜 나무와 MDF는 차이가 있어요. MDF는 결을 내는 데를 인위적으로 내야 되지만 이 실제 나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작업을 할 때 놓고 사포질로도 나무 결 느낌을 내고 할 수가 있어요. 자, 항상 붓은 일정한 방향, 가로면 가로, 세로면 세로 방향으로 해주도록 하고요. 참고로 밝은 색을 할 친구들은 여러 번 발라야겠죠? 선생님은 이거를 우리가 활용을 하고 쓰려면 아무래도 때가 묻거나 그 질감이 더러워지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일부러 어두운 색을 했어요. 이제 안에하고 밖에 색을 다르게 하고 싶은 친구들은 색깔을 다르게 해서 두 가지 색깔이나 이렇게 색깔을 섞어서 쓰셔도 됩니다. 자, 자기가 선택을 해서 색깔을 고르는 것도 좋은 방법이죠. 원하지 않는 색깔로 하는 것보다는 놓고 우리가 쓸 거기 때문에 색깔을 잘 활용을 해서 쓰시고요. 자, 이렇게 마를 동안에 살짝 붓이랑 나머지 기타 지저분한 것들은 얼른 정리를 해주세요. 이것도 나중에 한꺼번에 하려면 잘 닦이거나 지워지지 않으니까 이것도 요령이죠. 빨리 해서 나머지들은 통을 깨끗이 씻어준다거나 마를 동안에 닦아준다거나 붓을 씻어온다거나, 우리가 시간 활용을 잘 해서 마를 시간 동안에 드라이기로 말리려면 뭐 시간이 오래 걸리고 하니까 이렇게 자연건조 시켜주는 게 제일 좋아요. 아무래도 자연건조를 안 하면 나중에 이렇게 찐득찐득하거나 물감에 마감재를 바르고 난 후에도 달라붙기도 하니까 이런 점은 주의해서 해주시면 돼요. 선생님은 그동안에 이제 깨끗이 통을 비워놓고 붓도 깨끗이 씻어줬어요. 자, 그 시간에도 좀 덜 말랐다. 그럴 경우는 드라이기로 넣어주시고요. 자, 여기서 주의사항. 바짝 말리지 않으면 사포로 나무 결을 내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사포로 바짝 드라이기로 바짝 말려주시거나 자연건조를 바짝 시켜주고 그 다음에 사포로 결을 내는 작업을 할 거예요.
자, 이렇게 바짝 말려준 다음에, 자, 나무색이 진짜 나무인 것처럼 잘 착색이 되죠? 이렇게 작업을 나무 결 느낌을 내서 나무처럼 보이게 할 때는 오히려 젯소를 바르지 않고 하는 방법도 더 좋은 방법이에요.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설명을 우리가 들었던 생각나죠? 저번 시간에 스텐실로 해봤던 작업. 자, 이렇게 나무 느낌 낸 거에 흰색으로 이렇게 결 느낌을 내도 되고요. 사포로 밀어서 결을 내주셔도 돼요. 선생님은 이거 활용해서 잘 쓰고 있답니다. 오늘 시간에도 스텐실로 해볼 거라서, 자, 이렇게 나무 방향으로 결을 내서 사포로 문질러 주시는 거예요. 자, 안에는 굳이 필요 없겠죠? 그 다음에 여기 가에 테두리를 문질러서 해줘도 되고요. 자, 선생님, 저는 지난 시간처럼 그냥 물감으로 결을 내보고 싶어요 하는 친구들은, 자, 지난 시간 했던 거 한번 생각해 볼 겸, 자, 지난 시간에 설명했죠. 저렇게 되직하게 위에 나무 결 느낌을 낼 때는 붓이 물기가 없어야 돼요. 물기가 하나도 없이 마른 붓 상태에서 선생님, 오늘은 위에 나중에 흰색이나 이런 색깔로 쓸 거라서 색을 약간 베이지 톤, 자, 우리 밑색 발랐던 베이지 톤을 가지고, 자, 휴지가 필요하겠죠? 되직하게 하려면 휴지를 놓고 물감을 묻혀서, 자, 좀 닦아내시고요. 그대로 묻는 것보단 살짝, 자, 밑에는 결을 이렇게 줘서 마치 많이 묻어있는 것처럼, 자, 선생님이 집중을 하다 보면 화면에서 사라질 때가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이해를 좀 해주세요. 선생님도 이거는 신세계의 경험이기 때문에 우리 이런 온라인 상황이 돼서 친구들한테 선생님이 이렇게 시연을 하는 거를 보여주기 위해서 선생님 유튜브 올리는 것도 처음 해보고, 선생님도 이제 그래픽이나 이런 그림 그릴 때 쓰는 사이트는 만지지만 이런 경험은 처음이에요. 자, 보면 자, 위에하고 옆에하고 느낌이 틀리죠? 자, 이제 옆에 방향 결을 가보겠습니다. 살짝만 넣을 거예요. 많이도 아니고 이렇게. 자, 나무 느낌 그대로 쓸어서 마치 위에서 아래로 그냥 자연스럽게 쓸어 내리듯이 살짝씩만. 또 많이 발린 데는 많이 있는 것도 있어야겠죠. 이런 식으로 한 번에 나무 결대로, 그냥 붓이 나무 결대로 묻히듯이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자, 이제 뭐 사포로 문질러서 느낌을 내도 되고, 이렇게 선생님처럼 결 느낌을 넣어서 어두운 색보다는 밝은 색을 좀 느낌을 주려고 이렇게 한 방향으로 쓸어서 붓에 강약을 줘서 좀 덜어내고 또 이렇게 주고 해주시면 베이스 작업이 끝납니다. 자, 밑에도 때가 타면 보일 듯 말 듯 한 보기 싫겠죠? 이것도 붓방향대로 쓸어서 주시고요. 여긴 좀 때가 탄 듯이 많이 넣어주셔도 됩니다. 이거는 기계가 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사람 손으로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사람 손으로 하는 거는 약간의 실수나 이렇게 일률적으로 기계적으로 보이지 않는 것도 보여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하다가 선생님 이거 실수했어요, 많이 보여요 하는 거는 물티슈로 살짝 닦아내면서 조절을 해주시면 돼요. 닦아낸 부분을 자, 제가 좀 해주고, 자, 느낌도 내주고. 자, 어때요? 되게 고급진 느낌 나죠? 그런데 선생님, 저 여기 이 부분에 이 덩어리 진 게 마음에 안 들어요. 이럴 때는 이거를 이렇게 물티슈로 살짝 닦아주시면 나무 결에 있던 게 좀 닦여요. 자, 닦였죠? 자, 닦인 부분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좀 말리신 다음에, 자, 다시 한번 쓸어서 자연스럽게 만들어 주시면 감쪽 같아집니다. 자, 그래서 물티슈 사용해서 해주시면 실수하는 것도 금방 수정이 가능해요. 저는 선생님은 나무 색깔을 많이 넣어서 이렇게 마무리 해줬어요. 자, 요렇게 쓸 수 있는 필통 꽂이죠. 여기 뭐 붓이라든지 기타 여분 뭐 여러 가지를 넣어도 되고, 나무지만 상당히 가벼워서 쓰기도 편해요. 자, 요렇게 해서 작업을 해주시고요. 자, 선생님 말했죠? 이럴 땐 또 붓을 얼른 꽂아서 항상 물통에 이렇게 붓을 넣어서 씻어 주셔야 합니다. 자, 잘 씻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도 동그란 부분이라서 그림을 그려도 좋지만 스텐실로 간단하게 모양을 넣어서 꾸며볼 건데요. 물론 스텐실 본은 선생님이 친구들한테 다 원하는 거를 찍도록 골라서 하도록 해줄 거고요. 보면 이렇게 도시로 돼 있는 스텐실 본 같은 게 있어요. 그러면 이거는 이렇게 삥 둘러서 놓고 찍으면 딱 도시 하나가 완성이 되겠죠. 예쁘죠? 별도 있고, 별 같은 경우는 여기도 찍고 달도 찍고 별도 여기도 찍고 이렇게 위아래로 찍으면서 찍어주셔도 되고요. 자, 그 다음에 그냥 큰 무늬에 글씨 같은 문양 같은 거를 찍어주셔도 돼요. 자, 이렇게 놓고 뺑 둘려서 찍어주시면 돼요. 자, 스텐실은 스텐실 본을 이렇게 놓고 자, 이렇게 스텐실 붓이 따로 있거나 아니면 스폰지로 찍어준다고 이야기를 전 시간에도 설명을 했었는데요. 선생님 오늘 여러 가지 색깔이 필요해서 스텐실 붓이 이렇게 여러 가지가 필요해요. 자, 큰 거를 찍을 땐 이렇게 큰 스텐실 붓도 있고요. 작은 용도로 쓸 때는 이 굵기가 이 호수에 따라서 틀려요. 자, 여기 보시면 3호, 그죠? 여기는 4호. 이렇게 숫자가 쓰여 있어요. 숫자가 작을수록 붓 굵기가 얇고요. 숫자가 커질수록 붓 굵기는 커집니다. 자, 오늘은 선생님은 스텐실 본을 이렇게 귀여운 동물을 이용해서 해볼 건데요. 자, 우리 친구들이 흰색 부분이라서 잘 안 보일 걸 감안해서, 자, 이렇게 보면, 자, 코끼리도 있고 말도 있고 타조도 있고 하마도 있고요. 자, 여기 보면 소, 낙타, 양, 돼지도 있습니다. 우리가 보면 코끼리라든지 돼지라든지 뭐 요런 동물들, 거북이, 뭐 부엉이 이런 동물들이나 새 종류들은 행운을 가져다 준다는 좋은 의미로 많이 써서 집에 풍수지리로 많이 이렇게 놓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선생님은 개인적으로 코끼리를 좋아하는 동물이라 코끼리, 타조, 양 요런 식으로 세 가지를 해볼 거예요. 처음으로 코끼리랑 얘네들을 찍는 거는 이 뒤에 시간에 이어서 선생님이 스텐실 찍고 마감을 해서 넣는 부분까지 보여주도록 할 거예요. 자, 오늘 여기까지 우리가 쭉 반복해서 동영상과 대면 수업 때 색을 칠하는 방법이라든지 또 밑색을 칠하면서 결을 내거나 문양을 내거나 할 때도 있고요. 자, 여기서 여기가 너무 다 전체적으로 진하게 됐다. 이럴 때는 다시 사포로 결을 내서 한번 살짝 문질러 주셔도 돼요. 그러면 조금 더 색이 옅어지기 때문에 사포로 다시 결을 내서 물티슈로 꼭 마감을 해서 가루를 닦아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 동영상은 여기까지 해서 친구들이 하는 부분을 너무 한꺼번에 다 보여주면 친구들도 헷갈릴 수가 있거든요. 항상 반복해서 지금 선생님이 설명을 해줘서 우리가 계속 대면 수업 때 들어갈 부분을 하기 때문에 여기까지 해서 순서를 잘 기억을 해주세요. 대면 수업 때 우리 친구들 전에 동영상에서 봤던 친구들은 기억이 날 거예요 하면 다 기억이 나야겠죠? 그런데 아니요, 전혀 몰라요 하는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꼭 유의해서 선생님 포인트로 뭐가 중요하다, 뭐를 유의해야 한다 하는 부분들은 꼭 기억을 해서 친구들이 유의해서 칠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아크릴 물감은 마르기 전에는 닦이거나 씻겨요. 그러나 얘가 수성이지만 공기 중에 노출이 돼서 굳으면 닦이지 않기 때문에 꼭 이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시간에 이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